이천이십육 년 집안 전체 운이 밝아지는 띠 드디어 터집니다. 강한 흐름이 오는 해가 있습니다. 나중에 찾기 힘드니 화면 두 번 누르고 저장해 두세요. 이 운은 보통 대운이라고 하지 않습니다. 집안 전체의 흐름을 뒤흔드는 천운이라고 부릅니다. 이 기운을 가진 사람 한 명만 있어도 묘하게 집안 분위기가 밝아지고 막혀있던 일이 스르르 풀리는 특징이 있다고 하죠. 이유가 있습니다. 이 해는 붉은 빛의 기운이 크게 치솟는 시기라 활동성과 추진력이 강해지고 정체돼 있던 흐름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밀립니다. 그래서 승진 소식, 새 계약, 재정적인 변화, 뜻밖의 좋은 인연처럼 그동안 기다리던 일들이 연달아 찾아오게 됩니다. 특히 특정 띠는 이 기운과 바로 맞닿아 흐름이 매우 빠르게 열리는 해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운을 가장 크게 받는 띠는 말띠, 양띠, 개띠라고 전해집니다. 댓글에 천운은 내 것이라고 선언해보세요. 말한 대로 흐름이 열리는 해라고 합니다.